막 이렇게 세우는 그 올해 신수를 보잖아. 신수를 예를 들어 을사년이야. 근데 이렇게 말한다고. 선생님 저 임자일주인데 올해 을사년에 어떨까요? 안 됩니다. 그렇게 보면 안 돼. 을사년을 연월일시에 다 대입을 해봐야 돼요. 다 대입을 해가지고 그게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장간 공부를 많이 하십시오. 지장간을 알아야 돼요. 지장간에서 어떻게 합의돼서 움직이는지 충이 돼서 깨지는지 자세히 봐갖고 신수를 봐야 돼요. 그냥 임자로만 해가지고 그냥 을사 딱 대입해버리면 물론 다 틀리는 건 아니야. 그렇게 봐도 뭐 한 오십 퍼센트는 맞겠죠. 올해 특히 을사년에 특히 임수일간들, 어, 임수일간들은 좀 어, 조심해야 되겠죠. 그래서 지장간을 꼭 외워야 됩니다. 자, 하나 팁을 드리자면 올해 을사년이잖아요. 그러면 사화의 지장간이 무경병입니다. 무경병. 거기에 중기 경금을, 경금이 사지의 생지죠. 경금이 사를 보면 생지예요. 장생에서. 이 경금의 동태를 보는 거예요. 그러면 천간에 어느 천간에 을목이 있으면 을경합이 되는 거겠죠. 갑목이 있으면 갑경충이 되는 거고. 또 지장간끼리 예를 들어서 묘목이 하나 있으면 묘갑을해서 을경합이 되겠죠. 또 그런 동태들을 보는 거예요. 그런 동태. 그게 관이면 뭐 관성이나 인성이 되면 아, 올해 합격하겠네요. 그렇게 말씀을 해도 어, 되고요. 뭐 그게 재성이다 했을 때는 오, 어, 올해 좀 돈이 좀 들어오겠네요. 이렇게. 내가 재다신약이다 그랬잖아. 토마. 자, 내가 재다신약들이 있죠. 내 사주에 정편재가 혼잡이 돼 있든가 재성이 세 개 이상 있으신 분들은 로또방 같은 거 하시면 진짜 좋습니다. 내가 많은 거에 업상을 해버려라 했죠. 그냥 거의 묻혀 살아버려라 했죠. 그래서 재다신약들은 그 남한테 돈을 나눠주는 그래 금융업이라든가 은행이라든가 이런 쪽에 종사하면 상당히 좋아요. 로또 어 그런 가게를 하시면 상당히 로또방 해갖고 망한 사람도 있고 잘된 사람 있죠. 돈을 만지는 사업, 그 다음에 누구한테 이렇게 돈을 금융업 또 돈이 들어오지만은 또 돈도 나가는 거잖아. 입출금을 쪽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. 금융업 남편이 하고 있어요. 뭐 광고도 크게 나쁘진 않는데 금융 쪽으로 가시는 것도 괜찮아.